오, 아이유 좋아요. 가수도 해오지만 앞으로 더 많은 연기 활동을 할 것 같아요. 뭐 영화도 하시고 연기도 하시고 이런 부분으로 더 바빠지실 것 같습니다. 근데 동반자가 되기라고는 얘기하기는 조금. 안녕하세요. 우리 지은님 한번 볼게요. 아이유. 아, 근데 너무 예쁘잖아. 오, 아이유 좋아요. 아이유가 올해 있죠. 원래 지금까지 탄탄대로로 잘 왔어요. 연기면 연기, 노래면 노래, 못하는 게 뭐야, 팔방미인이지. 그죠? 근데 이제 올해 운에 이제 우리 새로운 인연도 작년에 들어왔잖아요. 이제 새로운 스캔들도 나고, 어? 인연도 이렇게 있는데, 어, 한 이 년 전에는 살짝 자기 일에 대한 고민으로 인해서 보여지진 않았지만 조금 슬럼프 아닌 슬럼프가 혼자만의 시간을 지내는 일이 조금 있었을 것이다. 근데 이제 올해는 내가 해야 될 일이 너무나 많아요. 어, 뭐 연기 쪽으로도 더 많이 이제 왕성하게 활동하실 것 같고, 노래로는 뭐 얘기할 게 없어요. 몸이 열 개라도 지금 배견하지 못할 만큼 그런, 그런 운기 속에 있어서. 근데 이분이 뭔가 이제 올해는 새로운 저기 뭐야 뭔가 새로운 걸 사실 운이 있어. 문서를, 문서를 투자를 하던 뭐 큰 문서가 움직이는 운이 있으니 틀림없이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이다. 그리고 좋은 일을 굉장히 많이 하셔요. 어, 모르게 막 드러나게 하는 게 아니라 모르게 좋은 일을 좀 많이 하신다. 근데 사실은 배우자 운이 그닥 좋다고는 말할 수 없었고, 없어요. 근데 지금 당장에 뭐 결혼을 하시거나 이러진 않는데, 어, 나는 아주 멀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요. 그 궁합도 안 본다는 네 살 차이구만요. 응? <laughs> 두 분의 궁합을 봤을 때는 약간 부딪히는 운이 있을 수는 있어요. 근데 뭐 무조건 좋다고 해서 궁합이 다 좋은 게 아니거든요. 근데 굉장히 타고나 있는 합일 오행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 성격이 물 스미듯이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는 합이다. 그리고 서로가 같이 성장할 수 있는 합, 상생하는 합이라고 보여지고, 내가 볼 땐 이종석 씨가 훨씬 아이유 씨를 많이 배려해 주시는 것 같아요. 어, 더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고, 어, 근데 성격적으로는 약간 부딪힐 수 있는 부분은 틀림없이 있다. 근데 이 우리 이종석 씨가 좀 뭐라 그래야 돼? 어, 싫으면 싫고 좋으면 좋고가 좀 분명한 분이에요. 근데 아이유 씨한테는 안 그런 것 같아.
그래서 남들은 약간 오해를 할 수 있어요. 이종석 씨 혼자만 놓고 봤을 때는 아, 쟤는 너무 뭐 연예인이 너무 그런 거 아니나? 이럴 수 있어. 쉽게 말하면 조금 까칠한 성격에 생긴 거는 꽃미남 훈남이지만 약간 남자다운 그런 터프함, 막 이런 와일드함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우리 아이유 씨한테는 그렇지 않으니 나쁘지 않다. 근데 동반자가 되기라고는 얘기하기는 조금 조심성이 있어요. 저 동반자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동반자는 이제 배우자라잖아. 이제 결혼하는 건데 결혼할 사람이라고는 말씀드리기가 어렵다. 어, 연부님에는 분명한데 이제 가면서 고비가 조금 많을 수 있다. 되게 만인들이 좋아하시는 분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뭐 모난 행동을 안 한다고 봐야, 봐야 되나? 많이 튀지 않아, 않아요. 그래서 저는 좀 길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연기도 너무 잘하잖아요. 음, 그래서 저는 가수도 해오지만 앞으로 더 많은 연기 활동을 할 것 같아요. 뭐 영화도 하시고 연기도 하시고 이런 부분으로 더 바빠지실 것 같습니다. 사실은 이 아이유 씨가 원 자체가 몸이 약해요. 뭐 말랐다고 약하다는 게 아닙니다. 타고난 이제 몸 자체의 기운이 약해요. 그러니까 맥이 약하고 약하니까 늘 내 몸을 보호해야 돼요. 어, 그거에 좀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. 건강이 제일이잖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